분들과 같이 하고 싶습니다. 같이 해주실 거죠? 전 이런 자리가 낯설고 떨리는 지극히 평범한 삼남매 엄마, 대한민국의 국민입니다. 고집불통 대통령과 정부의 요구사항이 있어서 정말 큰 용기를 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지난 오 개월 동안 우리들은 정부의 갈라치기로 차마 입에 담기, 담기도 낯뜨거운 악성 댓글들과 정부의 앵무새처럼 보도되는 각종 언론 기사들, 그리고 의대생들에게 혹시라도 더 누가 될까봐 걱정돼서 모두 숨 죽이고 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뒤에서 비겁하게 있지 않겠습니다. 행동으로 나서야 합니다. 더 늦기 전에 항상 같이 해주시라고 믿겠습니다. 저희 집 이야기 잠깐 해드릴게요. 저희 집엔 두 아들이 지난 이월 이후 학교 대신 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정말 속 터지시죠? 둘째는 더 이야기가 많습니다. 작년에 수능 앞두고 유월 달에 사교육 카르텔 휘둘렀던 대통령과 교육부 덕분에 공공의 적이었던 재종학원에서 정말 힘들게 재수생활하면서 공부하고 수능을 보려 했는데 킬러 문항 배제라며 또 분위기를 바꾸더니 최고의 불수능이었던 그 수능을 겨우겨우 치르고 의대에 입학한 이사학번, 이 년 동안 우리나라 교육행정의 최대 피해자, 예과 일 학년 신입생입니다. 예과 일 학년 다 동의하시죠? 그런데 기쁨도 잠시, 입학 후 수업 거부로 제대로 된 대학생활 제대로 해보지도 못했습니다. 본과 일 학년 형과 함께 서로 의지하면서 집에만 있습니다. 그러다 이렇게 한 학기가 지나고 남들은 방학이라고 여행 가고 신나게 아르바이트도 하, 하던데 우리 아이들은 어떻게 지내는지 정말 걱정됩니다. 그런 아이들 보면서 엄마로서 어른으로서 미안하기도 하고 속상하기도 하고 저 또한 정말 많이 우울하고 참담했습니다. 다행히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 아이들은 더 단단해지고 자신들의 달라질 수 있는 미래를 위해서 하루하루 알차게 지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른 아이들도 다 그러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엄마인 저는 무도한 권력 앞에서 부모로서 아무것도 해줄 수가 없음에 무기력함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전국 의대 학부모 연합회를 통해서 서로 위로해주고 보듬어주면서 조금씩 저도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의대생들과 같이 단일대우해주는 선배 전공의들과 좋은 말씀과 가르침을 주시는 참 어른들을 알게 되면서 미흡하지만 지금이라도 우리들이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서 실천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정부의 대통령실과 복지부, 교육부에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외칩니다. 우리 학부모들은 의대생들이 제대로 된 의대 교육을 받고 제대로 치료할 수 있는 의사가 되기를 바랍니다. 재학생보다 신입생 학습권을 우선시하는 교육부는 의대의 탄력적 학사 운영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민주주의 국가답게 의대생들이 원하는 대로 위급시켜, 유급시켜 주시고 휴직제도 제발 인정해 주십시오. 언제부터 스무 살이 넘은 성인들, 대학생 아이들 휴학계에 학부모 사인 들어갔습니까? 전국의 의대생들이 우리나라, 우리 땅, 대한민국에서 우리나라 의료 발전을 위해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제대로 된 대한민국의 정부가 되어 주십시오. 도대체 누굴 위한 정부입니까? 사직 전공의도 우리 아이들 의대생도 그리고 우리 가족들도 모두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전국의 의대생과 학부모들은 정부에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의대교육 더 이상 망치지 마시고 의평원과 의대 교수들의 소리에 귀 기울여 주시고 이십오 년 의대 증원부터 원점 재검토해 주십시오. 마지막으로 기다리면서 전공의 선생님들이 지은 노래 속에도 있는 지난 삼월에 발표한 의대생들의 팔 대 요구안을 외치고 싶습니다. 이 원고 쓰면서 아이들이 정말 힘들게 머리 굴리며 자신들의 요구를 함축적으로 내용이 쓴 것 같아 이 자리에서 외치고 싶습니다. 마지막에 제가 구호를 외칠 때 세 번씩만 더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정부는 과학적 연구에 기반하지 않고 정치적 이해타산만을 위해 추진한 필수 의료 정책 패키지 및 의대 증원 정책을 전면 백지화하라!
백지화하라! 백지화하라! 백지화하라!
둘, 의정 양측은 중대한 의료 정책을 조속히 논하기 위한 의정 동시에 의정협의체를 구성해 법제화된 보건의료 거버넌스를 구축하고 현 의료의 문제에 대한 과학적인 원인 분석 및 해결을 위해 책임을 다하라!
다하라! 다하라!
셋, 정부는 의료 현장의 목소리를 줄곧 외면하다가 의료 정책을 졸속 추진하여 발생한 현 시한의 책임을 시인하고 투명한 조사 후 국민들에게 사과하라!
사과하라! 사과하라! 사과하라!
넷, 의료사고의 법적 다툼에서 선의에 의해서 행해진다는 의료행위의 특수성과 전문성을 인정하고 환자의 특이적인 상태와 체계적인 안전관리를 충분히 고려한 제도를 도입하라!
도입하라! 도입하라! 도입하라!
다섯, 필수 의료의 명확한 정의를 논의하고 양적, 질적 차원의 과학적인 국제 비교를 통해 합리적인 수가 체계와 최소 인상률의 제도적 장치를 마련하라!
마련하라! 마련하라! 마련하라!
여섯, 정부는 편법적인 건강보험 보장성 축소화의 방향을 강조하지 말고 바람직한 분배를 위한 의료 전달 체계 확립에 대한 구체적 대안을 제시하라!
제시하라! 제시하라! 제시하라!
일곱, 인턴, 전공의의 부적절한 수련 환경 개선을 위한 제도적 장치를 재논의하고 해외 사례를 충분히 검토함으로써 자유의사를 표시할 권리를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여덟, 의과대학 구성원 개개인의 자유의사에서 비롯된 휴학제에 대한 공권력 남용을 철회하고 이 같은 과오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휴학에 대한 사유를 정부가 자의적으로 해석할 수 없도록 법적 근거를 마련하라!
마련하라! 마련하라! 마련하라!
상기 여덟 가지 의대생들의 목소리는 최소한임을 밝히는 바이며 정부는 국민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고 불필요한 의료비 지출을 줄이며 현장의 목소리와 끊임없이 소통함으로써 부패, 탕진, 불통 없이 지속 가능한 의료를 향한 지혜로운 결단을 위해 책임을 다하라!
다하라! 다하라! 다하라!
감사합니다.
의대생들의 요구가 이뤄지는 그날까지 우리들은 계속 외칠 겁니다. 대한민국의 의대교육이 바르게 자리 잡을 수 있도록, 그리고 미래 의사들이 당당하게 우리나라에서 외국으로 런하지 않도록 의료활동 제대로 할 수 있도록 학부모로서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같이 동참하겠습니다. 전국의 의대생과 가족 여러분, 그리고 일반 국민 여러분, 우리 용기 내서 정말 우리나라 좋은 의료개혁 할 수 있도록 다 같이 동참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